안녕하세요. 우리 아반티스 코인 보유자분들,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김필수입니다. 영상 촬영 시간 기준 십일월 십사일 금요일 오전 아홉 시 사십육 분입니다. 오늘 준비한 코인은 아반티스 코인입니다. 너무나 정석적인 세력들의 저가 라인 매집 차트라서 준비를 했고요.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는 건 명확한 손절 라인이거든요. 제가 영상 시작하자마자 손절에 대한 이야기를 해서 불편하실 수가 있는데 우리가 매매를 할 때 승률 백 퍼센트는 불가능합니다. 결국에 모든 매매는 도전이거든요. 손절이 명확한 자리, 기준이 확실한 구간에서 매매를 도전한다면 수익을 더 쉽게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아반티스 코인 빠르게 수익이 가능한 타점이고요. 최근에 코인 시장의 난이도가 높다 보니 수익이 급해서 이것저것 매수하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오늘 아반티스 급등 타점을 제가 잡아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혼자서 급하게 매매하지 마셔라. 자, 우리 아반티스 코인 홀더분들은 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정확한 대응 전략까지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필수와 함께 코인 시장 이겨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반티스 본격적인 분석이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힘이 나는 응원 댓글 한마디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오늘도 필수 계좌를 잠깐 보시면 단기 종목들 수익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분할 익절하면서 샀다가 또 익절했다가 매매를 함께하고 있죠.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필수야 네가 이거 언제 샀냐, 나는 못 봤어, 거짓말하지 마, 이런 분들 필수 교육방을 잠깐 보시면 급등 코인을 신청해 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이렇게 타점을 잡아드렸고요. 아반티스도 정확한 매수 매도 그리고 손절 가격, 여러분들께서 현금 비중은 또 얼마나 잡아야 되는지 정확하게 매수하는 방법들, 기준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게 뭐죠? 매도 신호죠. 여러분들께서 분할 익절, 분할 매도로 매매를 마무리할 수 있도록 제가 끝까지 함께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손실 보신 분들, 손절로 마무리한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제가 정확하게 현금 비중은 맞는지 정말로 확인하면서 함께 매매를 하고 있으니까 지금 수익이 급하다, 혼자서 매매하는 게 어렵다, 힘들다 이런 분들은 필수 교육방 들어오신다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필수 교육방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교육방 입장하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영상 하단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뒤에 숫자 삼 번을 남겨주시고 교육방 초대 링크를 받을 수 있도록 성함과 연락처를 작성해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교육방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필수 교육방 들어오신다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오늘도 비트코인의 중요한 시황부터 먼저 살펴보시면 지금 비트코인이 불안불안합니다. 아니 좀 시원하게 가주지, 셧다운도 끝났는데 왜 또 하락이 나오느냐, 그죠? 그 이후로는 금리 인하가 다가오고 있어요. 십이월 금리 인하에 대한 소식이 정확하게 정해지질 않았습니다. 결국에 이 자체가 불확실하다라는 거거든요. 저번 주만 해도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았다고 했는데 이번 주 오니까 또 금리 인하 가능성이 낮아졌어요. 불확실에 대한 리스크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공격적으로 매수하는 게 아니라 정확한 방향성이 나올 때까지 기다리면 되겠죠. 그리고 지금 불안해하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제가 과거의 데이터를 준비했습니다. 미국의 셧다운이 최근 종료가 됐잖아요. 과거의 사례들을 보시면 셧다운이 종료된 이후에 단 세 번을 제외하고 증시가 전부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유동 자금이 이제 막 유입되기 시작해서 지금 당장 오늘 내일 상승이 부족한 거 당연한 거예요. 유동성이 공급되고 물량이 쌓이면서 상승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이천십구 년 미국의 셧다운이 해제된 후로 알트코인 마켓 캡이 두 배 이상 폭등하면서 암호화폐 불장을 이끌어냈는데요. 이때도 오 일 뒤, 일주일 뒤부터 상승 파동이 분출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번에도 비슷한 양상이 만들어지게 될 것이다. 그러니 여러분들 지금 조정이 좀 깊게 나온다고 해서 속지 마셔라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렇게 중요한 상황에서 우리가 비트코인을 매수해서 장기 투자한다면 정말로 십 년 뒤에 꺼내본다면 어떻게 될까? 이거 고민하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작년에 매수하신 분들이 벌써 비트코인 백 퍼센트의 수익률이 넘어갔습니다. 에스앤피 같은 경우에는 십오 퍼센트, 금값은 오십오 퍼센트 상승을 했어요. 동일한 투자 대비 비트코인이 월등한 수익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주목을 하고 있어야 되는 자산이죠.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이 금이랑 비교가 되고 있는 이유는 공통점이 많아요. 인플레이션 hedging되죠. 탈중앙성 보유하고 있죠. 공급량도 제한이 되어 있어서 앞으로 희소 가치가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금과 함께 우상향하는 대표적인 자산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 암호화폐 시장을 집중해서 투자를 해야겠죠. 자, 아반티스 코인의 차트로 넘어와 보시면 여기도 정말 집중해야 되는 게 뭐냐면 여기 지금 저가 라인 매물대가 만들어졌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아반티스가 상승한 이후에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급락이 동반됐죠. 이거 전형적인 세력 차트거든요. 이러한 파동을 개인들이 만들어낸다는 건 일단 불가능하잖아요. 그리고 일봉에서 봤을 때 어때요? 저가 라인을 채워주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기 꼬리가 만들어진 매물대 캔들이 나왔고요. 이 저가 유동성을 공급해주고 있어요. 자, 우리는 이 구간에서 매수해서 저점 이탈 손절이라는 명확한 손절 기준이 잡힐 수가 있죠. 그리고 돌파했을 때 우리가 수익을 또 어떻게 가져갈 수 있느냐, 이것도 굉장한 고민이잖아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기 자체를 매물대로도 이렇게 체크를 해서 봐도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매물대를 연결해서 지금이 매물대 상단이에요? 하단이에요? 하단이죠. 그러면 매물대 하단 구간에서 매수해서 상단까지 우리가 여유 있게 잡아도 오십팔 퍼센트, 육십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상승에 대한 기대값이 높은데 여기 손절해봤자 몇 프로예요? 마이너스 오 퍼센트예요. 손익비가 십 대 일인 자리잖아요. 이런 자리들은 승률이 이십 퍼센트가 나와도 수익이 쌓이는 자리거든요. 그리고 죽을 자리 기준이 명확하죠. 그래서 제가 아반티스 코인을 지금 가지고 온 겁니다. 그리고 앞전에 여기도 다 매집봉이라고도 볼 수가 있잖아요. 박스권을 알려주는 캔들이죠. 그러면 우린 여기서 정말 편안하게 쉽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 오늘 아반티스 코인 썸네일 뭐였어요? 급등 타점, 빠르게 수익이 가능한 타점이었잖아요. 그거 그대로 잡아드리려고 준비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조금만 더 가격 기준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이 되돌림에 대해서 피보나치 되돌림을 연결해 보면 되겠죠. 왜? 피보나치 되돌림에는 가격 기준이 정확하게 잡혀 있기 때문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여기서 수렴을 하고 있어서 정확하게 방향성 추세가 돌파가 나온 게 아니잖아요. 팔백사십 원을 뚫어주고 여기서 안착할 때, 즉 복마감이 위에서 나올 때 이때 매수가 들어갈 겁니다. 우리는 이런 걸 또 확인매매라고 부르죠. 확인매매 타점 팔백사십 원입니다. 이거를 뚫어주고 복마감이 만들어졌을 때 최소 네 시간 캔들에서 이때 제가 타점을 정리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지금은 기억만 해두세요. 아, 팔백사십 원이 중요한 분기점이니까 팔백사십 원 뚫었을 때 돌파 알람만 켜두시고, 이거 뚫었을 때 제가 교육방에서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이렇게 타점 신호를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수익이 급하다, 타점 필요하다 이런 분들은 교육방에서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신규 진입은 정리가 끝났고 우리 아반티스 코인 보유자분들, 홀더분들 어떻게 해야 되나? 왜냐면 얘가 아까 급등했다가 급락한 차트라서 윗구간에서 매수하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지금 여기 팔백삼십 원 있죠? 이 차 매수 들어가야 됩니다. 자, 이렇게 대응 방법을 정리해 드리는데 지금 문제는 현금 비중이 부족해서 나는 대응이 어려워, 필수야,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이런 분들 계시죠? 이런 분들은 제가 교육방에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알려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께서 현금 비중은 얼마나 남아있는지, 지금 매수한 비중은 또 몇 퍼센트인지, 가장 중요한 매매 복귀까지 제가 함께 마무리하고 있으니까 지금 대응이 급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당장 뭐라도 해야 되는데 힘들어, 이런 분들은 필수 교육방 들어오신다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필수 교육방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교육방 입장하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영상 하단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뒤에 숫자 삼 번을 남겨주시고 교육방 초대 링크를 받을 수 있도록 성함과 연락처를 작성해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교육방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필수 교육방 들어오신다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오늘 분석해드린 아반티스 코인 내용이 이해가 되셨다면 영상 댓글에 이해했습니다 이렇게 남겨주시면 저한테 너무나 큰 힘이 되고요. 만약에 이해를 못하셨다면 이해 못했음 이렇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못하신 부분을 조금 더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많은 준비를 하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이 많지가 않아요. 교육방에 입장을 안 하시면 결국에 댓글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댓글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필수 영상 보시고 혼자서 매매해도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똑같은 종목을 매수해도 누구는 오 퍼센트 수익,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심지어 손실로 마무리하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이게 똑같은 종목을 매수해도 관점의 차이가 있다라는 겁니다. 영상만 보고 따라하는 거는 결국에 한계가 있다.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필수야 나는 지금 당장 너무 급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뭐 아반티스 사라는 거냐 말라는 거냐 어쩌라고, 이런 분들은 그냥 교육방을 들어오셔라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필수 교육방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교육방 입장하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영상 하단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뒤에 숫자 삼 번을 남겨주시고 교육방 초대 링크를 받을 수 있도록 성함과 연락처를 작성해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놓치지 않고 교육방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 코인 확인하는 방법도 똑같아요. 타점을 확인하려면 이렇게 삼 번을 보내주셔야 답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수익이 급하다, 타점 필요하다 이런 분들은 삼 번 남겨주시면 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과 코인 시장을 함께 이겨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분석과 수익이 날 수 있는 타점을 잡아드리도록 할 테니 오늘 영상 구독, 좋아요, 힘이 나는 응원 댓글 한마디 부탁을 드리면서 여기까지 김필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